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고 그 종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칼로 대제사장의 종을 공격한 베드로를 진정시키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호하고자 칼을 들었습니다. 십 절 전반부입니다. 예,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실 순간에 베드로가 칼을 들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 중 한 사람이 지니고 있는 칼을 불시에 빼앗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호하고자 하는 베드로의 열정이 엿보이는 행동입니다. 베드로는 그 칼로 대제사장의 종을 공격하였습니다. 베드로가 든 칼은 세상적인 방법을 의미합니다. 당장 예수님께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 세상적인 힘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물리적인 힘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호하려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을 위한다고 세상적인 방법, 세상적인 것들을 동원한 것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베어버렸습니다. 십 절 후반부부터 십일 절입니다. 베드로의 공격에 즉각적인 피해를 본 사람은 말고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말고라고 했습니다. 대제사장이 보낸 수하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려 앞장선 사람일 것입니다. 베드로는 바로 그 사람을 공격했던 것입니다. 그의 귀가 베드로가 휘두른 칼에 베어 떨어져 나갔습니다. 순간 현장이 살기가 돌고 긴장감이 극에 달했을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베드로가 계속해서 저항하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주님은 베드로가 그렇게 계속해서 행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베드로가 열심히 예수님을 어떻게 하든 구하고자 애쓰는 것도 주님께서는 거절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진행되도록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칼로 예수님을 보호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아버지께 주신 잔을 마셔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십일 절 후반부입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내가 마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주님께 주신 그 잔인 십자가를 담당하셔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버지께 주신 생명 구원의 사명을 위해서 지금 감당해야 할 고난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칼로 저항하여 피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님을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꺼이 고난의 십자가를 담당하셨습니다. 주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체포되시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체포되심을 강조하셨습니다. 주님은 의연하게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성도는 어떠한 상황이라도 아버지의 뜻이라면 의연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아버지의 뜻이라면 의연하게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참 그러나 그게 어렵습니다. 주님의 뜻인지 알지만 그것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또 어떤 때는 너무나도 억울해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뜻인 줄 알지만 자꾸 세상적인 방법, 빨리 겨, 결과가 나오고 빨리 효과를 볼 수 있는 세상적인 방법을 자꾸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의연하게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말씀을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주님 뜻이라면 제가 다 받아들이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주님의 뜻대로 진행되는 것을 막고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실수를 하지 않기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면서 주님의 뜻이라면 제가 아멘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사셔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베드로가 칼을 들었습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주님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버지의 뜻이니 내가 순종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아버지의 뜻이라면 의연하게 받아들이고 아버지의 뜻이라면 아멘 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도 아버지의 뜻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요. 행여나 세상적인 방법으로 아버지의 뜻을 방해하고 아버지의 뜻을 거스리는 그런 우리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아버지의 뜻 안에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